안녕하세요 여러분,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봄이 왔잖아요. 그래서 봄이 오면은 날씨가 풀려지면서 이제 메이크업이 조금씩 자주 빨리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잘 쓰고 있는 메이크업 아이템 꿀템들, 지속력 좋은 제품들을 이제 가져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쌩얼이잖아요. 머리색 바뀌었어요. <laughs> 근데 쌩얼인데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게 뭐가 좋은지 알려드리면서 메이크업을 그렇게 맞춰보고 그 다음에 지속력까지 몇 시간 후까지 살펴보는 건 저의 전매 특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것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좋다고 했는데, 지속력 좋다고 했는데 아니면은 그건 거짓말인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실험까지 끝까지 해볼게요. 그러면은 밀크캣의 지속력 좋은 봄 꿀템 메이크업 시작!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에뛰드 쿠션 올데이 퍼펙트 에뛰드 애니 쿠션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게 새로 나오면서 커버력 같은 게 엄청 좋아졌어요. 제가 사용하는 거는 페탈 컬러인데 이미 몇 번씩 사용을 해봤고요. 근데 커버력이 진짜 좋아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정말 괜찮아요. 그럼 이제 이 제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내장되어 있는 쿠션을 사용해도 괜찮고 이렇게 이거 퍼프 사용한 퍼프인데 어제 이런 퍼프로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퍼프에 고르게 묻도록 이렇게 찍어준 다음에 그다음에 이렇게 톡톡 두드려가면서 커버를 해주는데요. 이 한 번의 양으로도 정말 거의 다 커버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좀 아침에 바빴는데 그런 바쁜 아침에 되게 좋더라고요. 짠! 이렇게 딱 한 번 <laughs> 집었는데 이게 딱 한 번만 제가 지금 했는데 얼굴을 전체 다 소량으로도 다 바를 수 있고 커버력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기초를 과하지 않게 잘했으면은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픽싱이 착착 돼요. 그래서 되게 두드리는 그 기분이 좋은 쿠션이에요. 어떤 쿠션은 잘못하면은 기초를 잘 해도 두드려도 여기 이 퍼프랑 궁합이 안 맞아서 더 막 떨어져 나가는데 얘는 두드릴수록 더 지속이 잘 되고 그래서 픽싱이 되면서 오래 더 지속이 되더라고요. 이 커버력 거의 이거 그대로 진짜로. 다음은 이제 파우더인데요. 파우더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정말 중요한 자리에 나갈 때 쓰는 이 파우더, 베네피트의 포어 프로페셔널 파우더인데 제가 원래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을 좋아했는데 요즘 이 제품으로 갈아탔습니다. 요거는 조금 사용하는 방법이 다른 파우더랑 좀 달라요. 뚜껑을 덜어내고 이게 통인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은 열려요. 파우더를 덜어냅니다. 이렇게 파우더가 덜어졌으면은 이거를 사용하는 건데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너무 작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파우더 브러쉬에 묻혀서 이제 얼굴에 발라줍니다.
이게 정말 좋은 파우더입니다, 여러분. 진짜. 아이브로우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써본 제품들 중에서는 지속력이 거의 다 좋은 제품들이고 거기서 거기였기 때문에 아이브로우 추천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브로우까지 <laughs> 그렸고 아이브로우는 제가 딱히 아직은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없어서 아이브로우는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를 추천할게요. 섀도우는 바로 이번에 나온 에뛰드의 너무너무 귀여운 젤리 섀도우들이에요. 이걸 제가 매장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진짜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너무 좋아서 이렇게 다 get해왔어요. <laughs> 에뛰드 젤리 섀도우에 대한 꿀조합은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우리. 일단 오늘은 이거 가지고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오늘 제가 추천하는 섀도우 조합은 이 다음 에뛰드 이 젤리 섀도우 꿀조합 영상에서도 나올 텐데요. 그 중에 한 조합, 바로 이 세 개입니다. 딱 봐도 tone on tone이죠? 그런데 이 색깔의 조합이 이게 딱 우리 피부 톤에 tone on tone 되는 색을 제가 골라봤어요. 이건 정말 무난하게 정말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전혀 실패할 수 없는 그런 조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은 달달한 버터 맥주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이게 정말 우리 피부톤과 정말 정말 많이 흡사한 컬러라서 그냥 베이스로 유분 죽이기 용도로 사용하긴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카페오레 젤리를 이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줍니다. 이제 슬슬 음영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언더도 뒷부분에 발라줍니다. 이러면 음영이 들어가니까 지금 이쪽이 훨씬 더 뭔가 깊어 보이죠? 눈도 길어 보이고 뒤로 발라서. 다음은 잘 구운 마시멜로 컬러를 사용해서 라스트 음영을 넣어줄게요. 얇은 붓을 사용해서 아이라인 부분에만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러면 음영이 차곡차곡 들어가서 시간이 지나도 섀도우가 거의 그대로 남아있어요. 짠! 이렇게 라스트 음영을 넣었더니 역시나 before after 차이가 장난 아니죠. 자, 이렇게 섀도우로 음영을 넣었으면 이제 아이라이너를 해야 되겠죠? 아이라이너는 바로 요 마술봉 <laughs> 키스미의 아이라이너인데 이건 붓펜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예요. 요게 참 자연스럽고 괜찮아서 메이크업 초보자이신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아이라이너예요. 거기다가 지속력도 정말 괜찮아요. 먼저 눈꺼풀을 들어서 뿌리 부분에 꼼꼼히 발라주고요. 그 다음 위에 아이라인도 그려줍니다. 붓펜 아이라이너는 눈꼬리를 빼는데 정말 정말 용이해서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 제품은 바로 마스카라인데요. 제가 요즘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 마조리카 마조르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런 마스카라 브러쉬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한 올 한 올 빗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파이버가 들어있어요. 아이리쉬 컬러로 속눈썹을 컬링하고 그 다음 꼼꼼히 마스카라로 빗어줍니다. 파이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하면 잘못하면 떡이 져요. 그래서 이렇게 빗어주는 게 가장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카라가 되게 판이 얇아서 여기 끝부분도 꼼꼼히 바를 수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이더라고요. 짠! 마스카라 한쪽, 안 한쪽. 이것도 엄청 물건이죠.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했으면은 그 다음 뭘까요? 블러셔겠죠? 짠! 이게 블러셔로 쓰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핑크색 섀도우 블러셔로 꼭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진짜 진짜 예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쓸 색은 바로 발그레 솜사탕이라는 색이에요. 이 색을 이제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해서 덜어낸 다음에 애플존에 동글동글 발라주세요. 이 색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여러분 이 색깔 꼭 블러셔로 써보세요. 섀도우보다는 블러셔로 쓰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컬러예요. 이 볼 부분에 살짝 지금 블러셔를 넣었더니 굉장히 생기 있어졌어요. 자, 이제 정말 정말 마지막 제가 요즘 너무 진짜 맨날 쓰고 있는 거예요. 바로 맥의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베티붑! 정말 열심히 썼죠? <laughs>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이게 정말 정말 지속력이 좋고 어떻게 블렌딩하냐에 따라서 이게 살짝 느낌이 달라지기도 하는 그런 컬러인데 일단 지속력이 진짜 좋다는 거. 이제 이 맥의 베티붑을 입술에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속력 좋은 봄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메이크업 디테일 한번 보시죠. 요! 그래서 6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6시간 동안 저는 나갔다 오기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작업실에도 있었고 빨래도 널고 밥도 먹었어요. 밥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무튼 지금 6시간이 지났는데 그러면은 우리 오늘 사용한 제품들 얼마나 지속이 되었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 뭘까요? 베이스가 당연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베이스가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하고 아무리 눈화장 이쁘게 하고 이쁘게 해도 베이스가 얼룩덜룩하면 그거는 예쁜 화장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도 같이 살펴보시면은 6시간이 지나서 지금 여기에 오일이 좀 올라왔어요. 코 여기 부분에. 근데 저는 건성이에요. 근데 지금 파우더를 발랐다고 해서 건성이 뜨거나 뭉치거나 건조한 부분 하나도 없고요. 지금 오히려 눈 아래 보면은 주름김도 없어요. 그리고 컨실러를 딱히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커버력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 지속력이 참 마음에 듭니다. 이 올데이 퍼펙트를 제가 몇 번 써봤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파우더를 꼭 같이 써야 돼요. 근데 원래 이런 베이스 제품들은 사실은 파우더를 같이 쓰는 게 더 효과가 좋거든요. 물론 그냥 써도 효과가 좋고 예쁘게 무너지긴 했는데 그 무너지는 속도가 좀 달랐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 딱 화장하고 한 3, 4시간 후 딱 그 못생김이 시작될 때 그때도 이쁘게 무너지는 게 있어요. 그냥 사용했을 때. 근데 파우더를 이렇게 고정을 하면은 6시간이 지나도 전혀 여기 기름 좀 나오는데 외에는 전혀 안 무너져요.
그래서 여기 파우더를 꼭 쓰면은 좋겠다. 그리고 그 파우더는 저 베네피트 제품도 괜찮습니다. 라고 이제 추천합니다. 다음은 아이섀도우. 따단. 이거 봐라. crease도 없다. 저는 이렇게 안쪽이 접히는 쌍꺼풀이라서 크게 뜨면은 속쌍같이 보이는 그런 쌍꺼풀인데요. 지금 그래서 여기가 많이 겹치기 때문에 crease가 좀 쉽게 생겨요. 그런데 crease가 없죠? 대박 신기하죠? 언더도 지금 바른 펄 그대로 있어요. 요번에 나온 젤리 섀도우들이 되게 지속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 착 감기는 그 입자의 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펄이 너무 글리터한 제품들 몇 개 있잖아요. 걔네들은 조금 가루 날림이 있는데 그 외에 다른 제품들은 되게 지속력이 좋아서 이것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뭐였지? 아, 블러셔 맞아. 블러셔도 에뛰드. <laughs> 블러셔도 같이 그 에뛰드 섀도우를 사용했잖아요. 블러셔도 보시면은 뭉치거나 지워진 거 없이 그 베이스가 지속이 됐기 때문에 그대로 있어요. 지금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제 육안에서는 그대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되게 메이크업 이뻐서 되게 셀카랑 영상만 많이 찍었어요. 막 핸드폰으로 <laughs> 신나서. <laughs> 그리고 립이 있죠. 립은 지금 제가 맥의 베티봅 그걸 사용했는데 보다시피 <laughs> 제가 밥 먹을 때 자꾸 여기가 좀 찍혀요. 먹을 때 이렇게 입술이 까 뒤집혀지나 봐요. 그래서 여기 찍히긴 했는데 밥을 먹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남아있어요. 진짜 지속력 좋죠. 립스틱인데 틴트같이 되게 지속력이 좋아서 정말 너무 좋아요. 차 마신다고 없어지지도 않고 추천합니다. 마스카라도 보다시피 짠! 언더에 번진 거, 가루 떨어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요즘같이 많이 번질 수 있는 이런 날씨나 원래 많이 막 키스의 마스카라도 번진다 하신 분들은 이 마조리카 마조리카 이거 써보세요. 다 한 거 같은데? 그죠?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로 6시간이 지나도 진짜 여기 기름이 조금 나온 코 부분 살짝 광 도는 거 외에 진짜 무너진 건 사실 없거든요. 여기 조금 정말 조금 낀 거 외에는. 그래서 이렇게 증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올 봄에 여러분 화장 자꾸 따뜻한 날씨 때문에 무너진다면은 제가 추천한 오늘 이 제품들 꼭 한번 써보시고 간증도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럼 밀크캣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우리 보석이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러면은 내일도 더 좋은 하루가 되시길 기도할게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